안녕. 오늘은 9일, 12시입니다. 어저께 한 20분 자고 출근을 해가지고, 일 마치고 집 와가지고 밥 먹고? 이제 바로 기절했어요. 저녁부터 아침 11시까지 잤거든요? 한1 5시간잔것 같은데, 새벽에 깰줄 알았거든요? 그런데, 해뜰 때가 자버러가지고 다행히 밤낮이 바뀌지는 않았고, 러닝을 가려고 옷을 입었는데, 그 유명한 골반뽕 레깅스, 어디 거더라? 카인다미. 카인다미 레깅스인데, 제가 이거 작년에 한번 사놓고, 진짜 몇번안 입었거든요? 개, 계속 섞여둘 순 없어가지고, 이렇게 꺼내 입었습니다. 그렇게 막 드라마틱한 골반을 형성해주진 않지만, 골반을 만들어주는 레깅스가 아니라, 힙딥을 보완해주는, 이제, 골반 라인 예쁘게 만들어주는 그런 레깅스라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. 왕 골반을 갖고 싶어서 그런 목적을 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조금 실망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아이오페 브랜드 측에서 이번에 봄이라고 자외선 차단에 대한 그런 제품들을 마구마구 보내주셨어요. 선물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이오페 UV 실드 에센셜 선 프로텍터. 막 얼굴 뭐 바르고 뛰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? 그래서 새벽 롤링을 좋아하는 거기도 하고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이렇게 해가 짱짱하니 12시에 시간이 나, 나니까 선크림은 꼭 필수로 발라줘야 돼요. 이제 봄 햇살에는 이제 엄마들이 우리 딸내미 소중하다고 밖에 잘안 내보내거든요? 진짜 봄 햇살이 그렇게 뜨거워요, 여러분. 아세요? 그래서 저는 봄에는 가죽 자켓이나 가죽 소재의 옷을 입는 거를 안 좋아합니다. 진짜 뜨겁거든요. 아시는 분 아실걸요? 이제 몸은 타도 괜찮지만 얼굴은 타면 안 돼. 아닌가? 거기서 거긴가? 살짝 처리 효과도 있는 것 같은데요? 헉, 맞네. 이제 한번 러닝을 뛰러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배고프다. 너무 예쁜데? 젠틀하게! 젠틀하게 해야 죠요 어? 아니야. 게 머리가 긴게다 아니야. 그래, 그래, 그래. 운동하고 집 왔다가 다이소 들려가지고 살거 사고 왔는데 지금 집이 엄청나게 더러워요. 침대만 봐도 더러운 거 느껴지지 않아요? 빠르게 집 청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제가 또 사랑하는 브랜드. 오헤미언타울로 그 정말 사고 싶었던 바지가 있었는데 그 컬러가 품절이 됐었어가지고 최근 딱 보는데 물량 풀려 있는 거예요. 근데 M 사이즈가 없고 L 사이즈가 있어서 근데 뭔가 M 사이즈는 내가 힘들 것 같고 L 사이즈는 좀클것 같기도 한데 안클것 같기도 하고 제가 한번 입어보겠습니다. 오마이갓 아! oh 골반 팬츠인데 뱃살이 아주 그냥 힘드네요. 지금 살 빼고 있으니까 열심히 미친 거 아니야? 귀엽지만 없었으면 좋겠다. 어, 너무 예뻐 헉? 얼굴만 가리면은. 헉? 진짜 뭐 하나 얌전하게 되는 일이 하나도 없어. 아, 어떡하니. 아 진짜 참아 이렇게 예쁜 책상에 이 데스크다 <laughs> 전선 주렁주렁 아 이거를 참아 못 올려놓겠는 거예요 그래서 떠화 보내주기로 결정했습니다 저 처음 처음 구매했을 때가 한 240만원 주고 풀셋으로 구매를 했어요 본체 모니터랑 키보드랑 마우스 스피커까지 헤드요 나랑 같이 이사를 몇 번이나 다녔건만 정답이 없어 잘 떠나보내줄 거 지금 컴퓨터를 포맷시키기 위해서 있는 파일들을 다 외장하드에 옮기고 있는데 힘없보다 너무 들어가지고 피스장 가서 운동하고 오려고요. 오늘은 상체를 할 겁니다. 다녀오겠습니다. 안녕. 운동하고 오늘 응, 많이 사진 찍으러 가자고 해가지고 나 같은 말다 하고 왔는데? 와, 끈질기다, 끈질기. 아직도 80%야. 지금 한 3시간째 옮 있는 것 같거든요, 파일? 나왔다 하면 다돼 있겠죠? 밥은 닭가슴살이랑 밥. 썼는데 <laughs> 아직 플랜트는 나왔는데 많이 시들고 있어 애들이 근데 제가 약간 이런 꼬꼬지? 뭐라 해 되지? 그런 거할줄 몰라가지고 제가 잡았을 때 예쁘게 만들었던 게 자꾸 퍼지면서 안 예뻐지는 거예요 그래서 잡은 구멍만큼 테이프로 그렇게 구멍을 막아뒀어요 옷장 안에 모든 옷들을 다 꺼냈습니다. 이제 조금 시즌이 많이 지난 겨울 옷들 공가로 보내게 포장을 해야 되고요. 안 입는 옷들도 버리고 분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는 이번에 산 자라에서 샀어요. 그런데 사이즈가 S인데 좀 작거든요. 근데 얘도 S 사이즈인데 어깨가 조금 작은데 안 작은 척한 입고 있어요. 근데 아직 날씨가 진짜 막 더운 것도 아니고 막 그렇게 추운 것도 아니라서 아직 긴팔들 못 보내겠네 나중에 진짜 완전 더워져가지고 긴팔 못 입을 날씨에 한번더옷 정리를 살짝 해줘야 될것 같기도 해. 어 유엔 샀던 말 땡큐 아니 날씨가 너무 애매가지고 보낼까? 보내야 돼. 얘도 이번에 보헤미안 서울에서 산 친구인데요. 빨리 입고 싶어요. 오늘 날씨가 진짜 춥더라고. 근데 나 반팔 입고 출근했거든요? 반팔 입고 일 <laughs> 갔다 는데왜 아무도 춥다고 말을 안 해줘? 스무 살인가 그때 샀던 애 같은데. 아, 어떡할까, 얘를? 얘를 보내고 더 좋은 친구를 가지고 오는 게 맞을 것 같기도 해. 왜냐면 작년에 안 입었거든. 아, 같이 보내줄까? 진짜 예쁜데. 좋은 주인 만나러 가기 제가 따로 빼두겠습니다 쿨하게 보내줘야 돼. 보내줄 땐 쿨하게. 얘도 좋은 주인 찾을 수 있게 보내줘야 돼. 왜냐면은 이번 겨울에 한 번밖에 안 입었어. 음. 좋은 생각이 있나요? 할수 있어. 야, 너도 버려줘라. 안 입었어. 음. 자, 나. 20만짜리 원 의자 하나 가지고 깼어요. 아, 예뻐. 너무 예뻐. 너무 예뻐. 다시 해야지. <laughs> 안녕. 오늘은 토요일이에요. <laughs> 집 구조를 바꿔볼 건데요. 근데 안 올리면 어떡하지? 생각하고 있는데 일단 해볼게안 올리면 다시 바꾸면 되는 거고, 맞죠? 날씨가 너무 좋아요. 어떻게 할 거냐면 은 침대가 창가 쪽으로 이렇게 가로로 있거든요. 그래서 얘를 이렇게 세워가지고 그리고 이 가운데에다가 책상을 놓을 거예요. 일단 집 구조는 바꿔놨긴 바꿔놨는데 아직 덜 꾸며가지고 룸투어는 아직도 안될것 같아요. <laughs> 조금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커튼, 암마커튼이 있었는데 그거를 이제 그것도 본가로 보내려고 세탁소에 맡겨왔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제 운동을 하러 가보겠습니다. 야, 약 먹고 자고 일었는데 막 으으 약간 이 정도는 아프진 않아가지고 아 근데 너무 열이 많이 나가지고 전기장판들 틀어둔 것처럼 이불이 너무 뜨거워요 아 너무 아프. 진짜 땀이 너무 나이고 너무... 아까 저녁 안 먹고 약 먹고 잠시 잤다가 깼다가 운동할 때도 이렇게 땀이 안 나거든요. 땀이 원래 잘안 나는 체질이라서. 그런데 땀이 흐르고 있어요.